지금이야말로 이 민족을 위해서 전심을 다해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까지는 안 해서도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죄 없는 자들의 피를 땅에 쏟는 참극이 벌어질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고 예수의 피에 의해서 평화적으로 북한 우상체제가 무너지고 복음 안에서 통일될 수 있습니다. 역사의 결정적 순간이 오고 있음을 이번 북한 우크라이나전 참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차별금지법을 반드시 막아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차별금지법과의 싸움은요, 북한 문제와 동전의 앞뒷면이죠. 그 뒤에는 하나님이 대적하는 유물론, 공산주의, 사회주의, 주체주의의 진이 있습니다. 평양 우상숭배의 진이 무너져야, 그래야 한국의 저 격렬한 차별금지법 세력들이 힘을 잃습니다. 역사의 반환점, 전환점이 일어나서 안에서 물고 뜯고 싸우는 게 아니라 이제는 평양을 재건하고 남포, 원산, 의주를 지나서 압록강, 두만강 지나 복음 들고 땅끝까지 뻗어가는 겁니다. 온 열방에 복이 되는 민족이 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평양의 우상숭배의 진이 무너져야 돼요. 자, 그런데 이번에 북한의 우크라이나전 참전이 말이 참전이지 용병으로 팔려가는 거죠. 군복도 안 입고 간다는 거 아니에요. 북한 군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러시아 군복을 입고 갑니다. 아, 이러니 용병이죠. 한 달에 이천 불씩 받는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평양 당국으로 갑니다. 군인들한테 가는 게 아닙니다. 이천 불이면 한국 돈으로 약 이백팔십만 원 정도 될 텐데요. 이 돈 받고 애들을 총알받이로 보내는 거예요. 인해 전술에 사용하는 겁니다. 서양에서는 고기 분쇄기라고 합니다. 그냥 사람들이 계속 죽어나가는 곳이니까 하루에 러시아 군인들이 천이백칠십여 명씩 죽거나 다친답니다. 근데 러시아 사람들이 계속 죽거나 다치면 푸틴의 입지가 약해지니까 외국 사람들을 동원한 거예요. 돈 주고 사오는 겁니다. 게다가 참전이면은요, 자기 나라 군복 입고 군장 붙이고 국기 달고 가는 거죠. 그게 아니라 러시아 군복 입고 가는 겁니다. 특히나 폭풍군단이라 그러는데 되게 어린애들을 보낸다는 거예요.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 이천오 년에서 이천칠 년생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노련하고 숙련된 사람들은 도망칠 수 있으니까 어린애들이 시키는 대로 말을 잘 들으니 보낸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돈 벌려고, 핵무기 미사일 기술 받으려고 아이들을 몰래게 제사 지내는 거예요. 인신제사 지내는 겁니다. 김정은이 인신제사 지내는 거예요. 이게 영적으로 맞는 얘기 아닙니까? 저 가증한 우상숭배 정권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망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너질지어다. 지금 한국이 여기에 개입을 하느냐 안 하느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요. 개입해야죠. 윤석열 대통령이 전투무기 보낼 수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뭐 전투무기도 전투무기지만 심리전 부대를 보내야 되죠.
전쟁터에서 개죽음 당하지 말고 아무런 명분도 없고 목적도 없이 그냥 추운 동토에서 죽어나갈 생각하지 말고 도망쳐라. 전단탄, 전단 풍선, 그리고 이 진지전 참호전이니까 차량으로 이동식 확성기 방송 같은 게 효과적일 수 있답니다. 한국 영화 드라마도 영화 드라마인데 여섯 시 내 고향이 그렇게 효과적이라는 거 아니에요. 영화 드라마는 가짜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섯 시 내 고향은 내가 사는 곳과 너무 다르구나 하고 실제 현실을, 한국 현실을 보게 되니까 그렇게 많은 영향을 준다는 거 아닙니까? 여섯 시 내 고향 계속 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두 명이 아니고요. 대대 단위로, 중대 단위로, 연대 단위로 대규모로 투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계적인 토픽이 됩니다. 북한도요, 버틸 수가 없게 돼요. 만 이천 명 북한이 보낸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 절반 딱 잘라서 한 오천 명 정도 온다고 해보십시오. 오천 명 북한 군인들이 한국에 투항을 해서 한국에 돌아오는 거예요. 남한에 무슨 종북 세력 주사파가 있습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오천 명이 떠들어 보세요. 엠지세대 북한 군인들이 오천 명이 남한으로 오는 거예요. 가장 평화적인 방법으로 무너집니다. 이제 기도해야 돼요. 지금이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원래는 윤석열 정부 들어서고 미주에서도 말이죠. 주마다 도시마다 북한의 해방과 구원을 위해서 외쳐야 된다. 그런 주장들이 나오긴 나왔었어요. 그건 지금 아예 안 하고 있잖아요. 뭐 하고 있습니까? 미주교포들이 이렇게 많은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북한의 해방과 구원을 위해서 기도조차 안 하잖아요. 지금이야말로 기도할 때입니다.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한민족 그리스도인들, 물고 뜯고 싸우는 거 이제 그만하시고요. 역사의 결정적 타이밍이 오고 있습니다. 북한의 우상의 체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멸하니 무너질지어다. 하나님이 말씀이 응하게 하옵소서. 시편 구 편 오 절로 열방을 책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저희의 이름을 영영이 도말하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영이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영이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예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단을 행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또 압제를 당하는 자의 산성이시요 환난 때의 산성이시로다. 십오 절로 열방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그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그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의 음부로 돌아가며 하나님이 잊어버린 모든 열방이 그리하리로다. 김정은이 자기들이 판 함정에 빠져 어떻게든 핵무기 미사일 개량해서 남한을 인질 삼으려고 발악을 하다가 벌인 일인데요. 자기들이 파놓은 함정에 빠져 무너지게 하옵소서. 평양의 우상의 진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미주 전역에서 북한의 우상체제가 무너질 것을 선포하는 기도의 부르짖음이 나오게 하옵소서.
자기 연민, 자기 걱정, 자기 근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울림과 떨림과 진동과 감동을 입술로 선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천만 노예 백성들 해방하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선에 끌려가 있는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이라는 저 가련한 아이들이 하나님 죽지 않고 다치지 않고 열방을 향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선포하는 주님의 백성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들을 살려주옵소서. 북한의 우상의 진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김정은 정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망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김정은 정권은 망할지어다. 이 더러운 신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망할지어다. 하나님 말씀으로 이 민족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